안돼! 바이바이. 아, 나 버리고 간 거야? 제발! 제발 살려줘! <laughs> 삼 초, 삼 초, 삼 초! <laughs> 우와!
오케이 누 카이사 잘하노.
와! 아, 이런 지속 집중 못했네. 아, 이거 안 죽었어야 됐는데. 야, 뭐해, 너 뭐해? 야! <laughs> 스웨인님? <laughs>
딴 데 봄 지성.
아니, 방금 잡을 수 있었는데.
우르곳 궁 어떻게 쓰는 거야? 파이어이글.
우르곳 궁 어떻게 쓰니? 우르곳 궁 쓸 줄 모르면서 한 거임. 지금 탐켄치한테 <laughs> 칠 데스 당했음. 저쪽 팀도 참 인내심 좋네요. 우르곳님, 이제 궁 쓰는 법 알아내심?
이응이 근데 자동으로 써지네. 꼽고 나니까 자동으로 써짐. 삼천 원 flex.
아니? 아파요. 오호호호호호. 또 누군가를 밟아도 될까요? 오호호호호. 또 누군가를 밟고 저 뛰어도 될까요?
와!
저 트타 안 하니까 갑자기 실력 그거 됐음. 안돼! 안돼! 내가 진짜 너 살리러 들어갔다. 아! 아니, 내 <laughs> 너라도 살았어야지. 나를 <laughs> 그러고 하고 갔으면은 너라도 살았어야지.